킬러 지문 O, X. 자, 이제 4교시 10분 정도 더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오늘 제가 5장의 중개계약과 정보망, 6장의 의무 책임에 대해서 OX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자, 같이 풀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국장은 자, 오늘 국토교통부 장관님이 일반 중개계약서 아까 표준이 되는 서식을 좀 권장할 수 있다라고 할 때 권장해 주셨어요. 그때부터 시간이 없었어요. 그때는 해줬잖아. 근데 뒤에는 시간이 없어서 못 해주신다고 아까 저한테 얘기하신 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권장할 수 있는 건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권장할 수 있는데 해주셨어요. 시간이 있다고. 근데 마지막에는 없대요. 동그라미. 두 번째, 일반 중개계약서의 원칙적 유효기간은 3개월이요, 6개월이요? 3개월. 이거 6개월 이거 잘 틀립니다. 3개월입니다. 자, 틀렸습니다. 자, 개공인은 전속중개계약 체결 후 잘 봐요. 자, 칠판 여기 봐봐요. 요거만 blank 처리한 것만 읽어주세요. 정보를 공개. 요거 뭐예요, 요거? 7일이에요? 지체 없이 틀렸지. 이거 절대 쉬운 지문 아니에요. 이거 분명히 어디서 오늘 지체 없이 배웠잖아. 통 그러면 뭐야? 지체 없이. 하나 빼고 상황버섯. 2주마다 한번 빼고 통 그러면 지체 없이. 요거. 그러니까 요 공개, 요 정보 공개 네 글자가 보이면서 기역자가 딱 보이면서 이게 7이잖아 하고서 이게 7일로 떠오를 수 있는 이런 능력들. 이게 임스 출제 포인트의 힘인 거예요. 암기구. 자, 틀렸고요. 자, 여기 보면 나왔네. 이건 오늘 너무 많이 얘기하고 다 대답할 수 있어. 3시간 내내 한 건 뭔 버섯이야? 상아버섯. 아까 자연인이다가 언제마다 한 번, 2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아니잖아요. 이거 너무 많이 먹어도 약은 안 좋아요. 적당히 먹어야지. 혈압 내린다고 하루에 혈압약을 100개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 이해 가요? 하루에 하나 먹어야지. 100개 먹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몸이. 비타민도 100알 먹어봐. 온몸이 노래질 거 아니야. <laughs> 자, 하루에 하나씩 먹어야지. 틀렸죠? 자, 개공인은 정보를 공개한 거 맞죠? 근데 의뢰인에게 문서로 뭐예요? 통 그러면 거봐. 그러니까 이게 7일 틀리잖아요. 지체 없이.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지금 되게 쉬워 보이지만요. 나중에 이제 전과목 다 한 번에 시험 볼 때 여기 나와 있는 3번과 5번 요 두 지문들이 절대로 이게 쉬운 지문이 아니에요. 나중에 한 달 후에 풀면 되게 어려운 지문들이에요. 3번, 5번들이. 자, 6번입니다. 유효기간 내에 다른 개공이에게 자, 중개를 여기 잘 봐요. 자, 아까 포인트 줬어요. 의뢰했어요. 의뢰해서 거래까지 한 거예요. 여기 잘 보고 얘기해요. 지금 의뢰만 한 거예요. 의뢰해서 거래까지 했어요. 의뢰만 했지. 근데 왜 위약금을 줘? 저는 분명히 아까 힌트 줬어요. 의뢰해서 거래까지 해야 된다. 그리고 50%는 범위 안에서가 들어가는 거지 50%를 70%라고 바꾼 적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답이 X인데 분명히 이거 동그라미라고 쓴단 말이에요. 그렇지! 다른 업자 위약금 이렇게 쓴다니 아니라니까요.
의뢰만 한 게 아니라 의뢰에서 거래까지. 자, 7번입니다. 자, 여기 매도 보여요? 매도. 자, 팔아주세요. 이랬을 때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상이 포함되느냐? 포함됩니다. 자, 전속중개계약서. 자, 서자 얘기해보세요. 서 그러면 제재는 업무정지죠. 이 전속중개계약 서명 민날인 또는 날인 또는 날인. 그리고 몇 년 보존? 3년. 그럼 이건 퍼펙트한 지문이네. 자, 9번에 유효기간 내. 자, 오늘 제가 농담했죠? 스발상. 완전 스발상이에요. 스발상. 자, 그럴 때는 50%에 해당하는 금액이에요. 범위 내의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장난친다니까. 이거 50% 70%라고 안 낸다니까요. 100%라고 안 낸다니까요. 본인들은 자꾸 요거 외워놓고 외웠다 그러는데 이건 틀린 지문이라니까요. 어디를 장난치는지를 이제 모의고사를 보자고요. 이번 주 일요일 날. 자, 정보사업자의 지정 취소 오늘도 얘기했습니다. 맨 뒤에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늘 이거 제가 이번 주 모의고사도 냈다 그랬잖아요. 일요일 날. 지정 취소는 재량적 사유라고. 아까 2교시 때 얘기했습니다. 요거 항상 보면 안 떠올라요. 이게 X입니다. 자, 정보와 다르게 공개했죠. 그러면 이건 1년 1천 벌금 사유 맞습니다. 요건 외운 건데 오늘 안 외우진 않았습니다. 자, 12번입니다. 오늘 제가 매매를 업 기억하세요. 화살표 방향이 이 방향인지 이 방향인지 직접 거래와 차이가 있다. 업은 한 번, 여러 번, 여러 번. 그러니까 1회 한 번만 했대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거는 금지행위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당연하죠. 업은 여러 차례 영리 목적이에요. 전 직업이잖아요. 제가 어디 강남 에듀윌이 한 번만 옵니까? 매주 목요일 날 오는데 여러분이 안 오지 난 다음 주도 와요. <laughs> 특별한 일이 없으면. 자, 판례에 의하면 법정 한도를 초과하는 당좌수표를 받았죠. 근데 돌려줬죠. 아까 했잖아. 돌려줬다. 또는 부도 처리됐다. 그럼 안 받은 거죠. 돌려줬으면 안 받은 거잖아. 그게 지금 몇 번째 얘기해요. 찌르고 꼬매주면 되냐고. 몇 번째 얘기하냐고 지금. 자, 이게 동그라미 쓰면 사람이야. 자, 판례에 의하면 집주인이 전세 매물로 내온 아파트를 누구 명의로? 아까 저 충분히 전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 명의로 계약을 했다. 물론 이 앞에는 남편 명의로 시세보다 싸게 했고 뭐 예를 들어 이해 가죠? 뭐 본인의 이익을 깨고 이런 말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걸 여기다 다 넣기는 그렇고 요거는 그냥 우리끼리 보는 일일학습이니까 괜히 여기다 딴지 걸지 마시고 제 판례라고 얘기했으면 그냥 오늘 수업 정리하는 느낌이라고만 가져주세요. 이거 다 많은 게 부족하긴 합니다. 자, 남편과 계약한 것도 직접 거래에 해당한다. 그렇게만 그냥 이해해 주십시오. 자, 비밀 준수는 개업공인중개사 등이 지켜야 됩니다. 맞는 거고요. 확인 설명의 의무자, 요거. 분명히 제가 의무라는 말은 소공이하고 놀지 마라 그랬어요. 사장님 뭐 하시는 거냐 말이지 이런 얘기 하지 말고요. 그냥 냅두러 갖고 몇 번 얘기해요. 자, 이거는 X표로 쓰셔야 됩니다. 토지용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는 확인 설명상. 오늘 확인 설명상 외우는 거 기, 권, 공, 벽에 수도가 붙어있다. 요 정도만 요번 달에 외워주세요. 기권공 벽수도, 기권공 벽수도. 공이 뭐예요?
공법상의 이용제한 거래규제, 거래규제 이용제한, 이용제한 거래규제. 그럼 이 동그라미를 쓰면 되잖아요. 이해 가죠? 아, 뭐 요 정도는 저도 앞글자 따요. 벽에 수도가 붙어 있던데 뭐 이거를 그림 그리기에는 뭐 이 세 개를 무슨 그림을 그려. 그냥 뭐 벽에 수도가 붙어 있다. 깃공공. 그리고 넘어가면 되죠 뭐. 자, 18번입니다. 자, 오늘 국토교통부 장관님이 앞에서는 시간이 조금 여유 있으셨죠? 그래서 일반 중개계약서는 작성해 주셨는데 뒤에까지는 시간이 좀 부족하시대요. 그래서 저한테 거래계약서 서식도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 권장해 주셨어요? 못 해주셨어요? 못 해줬죠. 그래서 법에는 권장할 수 있다라고는 되어 있는 건 맞는데 실제로는 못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자, 19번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요런 지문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겁니다. 자, 아까 제가 암기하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자, 뭐 거물개, 거물건, 개종구 이런 거 앞글자 따지 마라 그랬잖아요. 아까 5월 1일이 뭐였죠? 5월 1일, 6월 1일, 7월 1일, 5월 1일이 계약일 플러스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니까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딱 보면 임선정 연상법에 5월 1일이 떠오르면서 자, 필요적 기재사항이다 아니다 맞다 하면서 이거 동그라미 쓰면 되잖아요. 이게 애훈자의 여유인 거예요. 자, 라스트. 개공이가 거래계약서. 자, 서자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오늘 임선정 수업을 잘 들었다면 서 업무정지, 통 업무정지. 물론 아까 통도 업무정지고 지체 없이도 있었어요. 근데 서 업무정지, 통 업무정지고요. 통하고 지체 없이하고 놀았던 거 맞아요. 단지 통이 지체 없이랑 안 논 건 상황 벗어. 2주마다 한 번씩. 그렇다면 500만 원 과태료는 저는 오늘 수업 시간에 한 적도 없습니다. 됐나요? 정답이 당연히 X죠. 업무정지로 쓰셔야 되고 그 밑에 해설지에 보면 맨 뒤에 제가 업무정지라고 또 해설 달아놓은 거 보이시면 충분히 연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진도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주도 여러분들 빠지지 말고 꼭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킬러 지문 O, X.
에듀윌.